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2050원 가격의 변곡을 과거에 돌파하면서 이제 추가적인 폭등이 5,000원대까지 만들었었는데요. 그 2050원짜리를 7월 달에 이탈하고 8월 달에 저점 찍고 다시 회복을 시도했으나 음봉 떨어지면서 조정 파동을 겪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난 3개월 정도, 3개월 넘게 4, 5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주봉상 약세 구간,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역추세 구간을 유지를 해왔는데 이 2050원짜리를 돌파 시도하다가 못했다라는 거는 한 번 더 눌렀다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제시해드릴 지지선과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눌렀다 반등하는 이 밑꼬리 타점을 저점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뮤터블엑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8월 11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1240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8월 11일부터 8월 13일까지 이틀 만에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26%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26%면은 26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26%면은 이제 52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10에서 20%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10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100%, 200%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주말 동안 그리고 9월 초 구간에서 이 56,000달러와 8만 달러 가격대를 깨지 않으면서 비트가 반등해 주는지, 위로 6만 불에서 62,000달러를 돌파 못하는지, 그리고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 58,000달러 기준 56,000달러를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하는지 여부를 계속해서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비트가 56,000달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 라고 가정한다면 자, 이뮤터블엑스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4시간 분봉상 8월 5일 만들어진 저점 1330원, 그 다음에 이제 8월 중순에 만들어진 저점짜리 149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과거에 저항대였던 이 1620원 가격대를 조정받고 조정받다가 그 자리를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크게 시세가 나왔던 부분들이 있어서 현재 구간에서는 1620원짜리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면 홀딩, 단타, 그리고 기준 캔들 1490원 눌림목 2차 지지선 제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3차 지지선은 1330원 제시해드립니다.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는 동 가격대를 깨지 않고 반등할 때가 매수하기 좋은 기회고, 그리고 조금 풀이하면 과거에 저항대를 돌파했는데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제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요 가격이 강력한 지지반등 예상 지점이 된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지지선을 단기적으로 올리면 1750원짜리를 과거에 이탈했다가 저항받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아직 그 자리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더 타이트하게는 밑으로 기준 캔들 1750원 지지반등 여부 체크 지켜주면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단타 대응하시면서 2050원까지 반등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이제 2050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추가 목표가 전략은 위로 2300, 그 다음 2900, 그 다음 상방 3800, 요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전고가까지 바로 V자 반등이 나오는 그림보다는, 자, 가격 조정 받았고 기간 조정 거치다가 나중에 2050원과 2300원짜리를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 이제 본격적인 스타트 하는 지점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위 매물대를 돌파할 때 위로 목표가 2900, 그리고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돌파하면 3800원까지 2차, 3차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이 부분 잘 염두에서 지난 4개월 이상 조정받은 것에 대한 연말 연초 반등 노려보시면서 위로 저항대 단기적 관점에서는 2050에서 2300원 돌파 여부 체크, 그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2900 그리고 3800 이렇게 전략 세워서 매도 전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